소장님 여기 어딘가요?
여기 북항에 있는 롯데 드메르입니다.
오, 오늘 행사 때문에 왔는데 레드 카펫이 깔려 있어가지고. <laughs>
오늘 초청 행사가 있어가지고 초대받아가지고 오늘 오게 됐거든요.
네.
기대를 가지고 지금 올라가 볼 겁니다. <laughs> 안에 어떻게 돼 있는지도 궁금하기도 하고 요즘에 생숙 분위기 안 좋잖아요.
네.
그 사실은 여기가 이제 뭐 계약 포기하고 이런 매물들도 있고 하지만 또 view 나오는 쪽이나 이런 데는 또 프리미엄이 아직 붙어있는 라인도 있더라고요. 블링 블링하네요. 롯데캐슬
이렇게.
시그니처 마크.
맞아.
롯데캐슬 가면은 거의 엘리베이터 다 이렇거든요.
맞아요. 느낌. 선물도 주고.
네, 행사 참여해가지고 액자랑 코코도르 방향제.
좋네요. 아, 방향제.
네.
아, 오십일 층에 이렇게 커뮤니티가 있네.
네, 그리고 이게 A타워랑 연결돼 있어요. 지금 보니까 커뮤니티 보니까 수영장 있고 사우나, 북카페, 클럽 라운지, 스크린 골프, 피트니스까지 있네요.
아,
지금은 이제 입주 지원센터를 운영할 것 같은데 당분간은 여기 view.
음.
와.
오.
여기가 나중에 피트니스 센터로 바뀌면 이 view들을 감상하면서 운동을 하실 수 있습니다.
네.
낮도 다르긴 하다. 저녁 되면 진짜 이쁜데 여기 야경이.
아, 반짝반짝반짝 하네.
네, 맞아요.
어, 정말 엘시디까지 다 보인다.
네. 와, 저 반대편에서 완전 다 보이네요.
음.
더블유하고 광안, 광안리 바닷가, 해운대 바닷가 다 보이, 바닷가 다 보이네요. 이제 A타워 해가지고 한번 보러 가보실까요?
네.
오십팔 층 왔거든요.
네.
구십 에이 타입.
네네.
한번 보실게요.
네.
우리 있는 곳이 이제 전시 딱 들어오면은 양옆으로 신발장이 위치해 있습니다.
음.
그렇게 크진 않고 그냥 딱 필요한, 어, 적당한 크기.
구십 에이면 약간 이십 평대 느낌인가요?
네네, 맞아요. 방이 세 칸 있습니다. 여기 작은 방.
어.
이게 베란다 공간을 이런 식으로 활용한 것 같아요.
아.
분리도 되고 열면은 이제 한 공간처럼 사용할 수도 있고.
어, 이게 안으로 쏙 들어가니까 이 문 그냥 이렇게 넣어놓고 써도 되겠다.
어, 맞아요. 그리고 방마다, 모든 방마다 view가 잘 나온다는 거.
우와, 북항교시 신기하다. 새롭다.
진짜 새롭다.
맞죠?
멀리서 보는 거랑 또 가까이서 보는 거랑 완전 느낌이 다르네요.
그래서 영화 찍으면 바로, <laughs> 바로 누가 찍고 있는지 볼 수 있어.
눈앞에서. 음. 여기는 항view다 보니까 바다 ocean view라는 느낌보다는 야경이 훨씬 더 이쁘긴 할 것 같아요.
음, 반짝반짝하면서
음. 그리고 여기 또 하나 더 바로 옆에 붙어 있습니다.
어, 똑같은 거죠.
똑같습니다, 크기는. 근데 여기는 이제 뭔가 호텔 느낌이라기보다는 약간 주거 공간 같은 느낌이 들죠.
네, 맞아요.
아파트. 어. 여기 보면은 이제 공용 욕실 딱 스물다섯 평 아파트 크기 정도.
네. 약간 그거 같아요. 오시리아 마티에.
음, 약간 그런 느낌이에요.
어.
짜잔.
우와, 뭐 광대뷰만 보다가 <laughs> 북항대교 위로 이렇게.
근데 확실히 전면에 정말 딱 대교가 펼쳐지니까는 느낌 다르긴 하네.
어, 야경 진짜 예쁘겠다. 원래 어, 이런 데도 막 작업불 들어오면 되게 생각보다 예쁘더라고요.
어, 야경이 진짜 멋있겠다. 맞아, 밤 되면은 너무 이쁘더라고요.
배에도 막 불 나고 하니까. 음, 새로운 view다.
그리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거실도 이렇게 테라스 공간처럼 이렇게 분리를 해놓고, 해놓고 저쪽 맞은편도 구조가 약간 특이하네요.
음, 맞아요. 그러게요. 타워식으로.
어, 주방은 타워식으로 되어 있고 창이 엄청 크면서 환기가 시킬 수 있도록 해놨습니다.
어머, 진짜 크다.
<laughs> 창 진짜 크죠? 저기 엘시티도 보여.
아, 진짜요?
어, 엘시티하고 저기 W, 요거 W도 보이네요.
야경 궁금하다, 맞죠?
네, 여기는 안방 마스터룸. 근데 진짜 스물다섯 평 아파트 같다.
그쵸.
네.
아니, 그리고 우리 모델하우스만 보다가 이렇게 진짜 준공 딱 된 신축 되게 오랜만에 보는 것 같잖아요?
<clears throat> 음. 맞아, 맞아. 네.
기분 좋아.
안방 같은 경우는 이제 붙박이 다 되어 있네요.
음.
그리고 여기는 어, 안방 화장실,
화장실, 드레스룸.
드레스룸. 드레스룸 공간은 크게 넓진 않네요.
어쨌든 뭐 주거보다는 숙박시설의 그거니까.
네, 네. 포커스가 맞춰져 있으니까.
근데 오피스텔로 된다, 되면 어떻게 될까요?
여기 오피스텔로 되면은 그냥 진짜 말 그대로 주거용 오피스텔로 바뀌겠죠. 그럼 생활하기는 딱 적당할 것 같다.
음, 음, 음.
그냥 진짜 주거 같은 느낌이니까는.
네.
해운대나 사실은 뭐 해운대 빌리브 패러그래프나 동원 헤리티지나 뭐 이런 힐스테이트 같은 경우는 보면은 약간 호텔 느낌이 좀 강하거든요.
네네네네.
특히나 뭐 헤리티지 같은 경우는 안에 자재가 완전 고급 자재잖아요.
네.
어, 그랬던 기억이 납니다.
맞아요.
그래도 여기 이렇게 바다 일선에 완전 전면에 호실 같은 경우는 진짜 많을 때는 대형 평수 같은 경우는 이, 삼억씩 프리미엄 붙었었어요.
네, 진짜요.
네. 생활형 숙박시설의 분양권, 부산의 분양권, 이제 프리미엄 거래가 거의 드메로부터 시작됐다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음.
엘시티는 그 전에 이미 벌써 완공이 돼 있는 상태였으니까.
네, 맞죠. 지금 우리가 지나가는 게 브릿지를 지나가고 있잖아요.
네. 겉에서 봤을 때 이렇게 이어지네.
오, 수영장이다. 수영장 좋다.
아,
놀러 올까요, 한번?
수영장 괜찮은데, 어, 한번 놀러 옵시다. 얻고 나면은.
오.
여기 샤워실인 것 같고, 남자예요?
아, 거기 남자. 여- 여기가 여자예요?
어, 여잔데,
아, 이런 식으로. 그냥 딱 기본으로.
어, 샤워시설 이렇게 기본으로.
이거 통해서 수영장 가는가 보다.
아, 확실히 신축은 깔끔합니다.
네. 오.
<clears throat> 어, 가는 길에도, 오, view가 나니까, 오, 좋아, 좋아.
오. 우리가 차 타고 오면서 이 전면이 보여, 이게잖아요, 지금.
네, 맞아요, 맞아요.
오, 너무 예쁜데?
와, 이쁘다, 근데.
어, 이쪽 방면이 더 예쁘다, 맞죠?
어, 여기가 진짜, 역시 바다만 보이는 것도 좋지만, 바다와 나무, 저런 풀들이 같이 어우러져야 됩니다, 녹색들이.
음, 너무 예쁜데?
어, 어, 수영장 이렇게 나오네요. 오.
아, 좋다이.
풀이 그렇게 레일이 길진 않지만 그냥 이 정도면 애들 놀 수 있고 충분히 왔다 갔다 하면서 운동할 수 있는 정도는 되겠네요.
응. 좋네요. 놀러 와봐야겠네요, 꼭.
와, 여기 사우나가 여자 공간하고 남자 공간하고 따로 있습니다.
어,
나눠져 있네요. 여기 한번 어, 남자 여기.
그러게요. 아, 나 진짜 이쪽 view 너무 좋은데요.
너무 멋있다. 이 약간 매력적이다, 여기가.
음, 완전.
전면보다 나는 여기가 더 좋은 것 같은데요.
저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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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도.
어. 네, 오늘 이렇게 초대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아쉬운 부분도 있었지만 그에 못지않게 또 좋은 점도 있었죠.
네.
오늘 롯데드메르 북항 앞에 이제 좀 있으면 오픈할 건데요. 많은 사람들이 한번 이용해 봐 주셨으면 좋겠네요. 애들 데리고 오면 진짜 좋아하겠다.
어, 진짜, 맞다.
어.
음.